안녕하세요. 시월 십이일 화요일, 오늘 월요일 출근하시느라고들 애쓰셨습니다. 저는 오늘 볼일 보러 다니고 점심도 맛있는 추어탕 먹고 그리고 이제 늦게서 태 출근했습니다. 늦게 출근해가지고 동영상 찍으려고요. 요즘은 가을이라서 가게 앞에다가 국화를 좀 갖다 놔봤어요. 몇 개 갖다 놨더니 또 그래도 가을이라서 들고 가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이렇게 남았습니다. 어제 그제 막 비 맞고 비바람에 어제 인천에 우박도 왔대요. 그래서 우박 괜찮냐고 걱정해 주시는 분 전화 왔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우박, 우박이 왔는지 뭐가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알비플로라, 알비플로라 만원 아이인데요. 아주 튼튼하고 짱짱하게 잘 있고요. 이거는 둥근잎 비치후리대 오두 커팅 군생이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브레비폴리아, 브레비폴리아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육 센, 육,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육 센티미터가 아니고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백봉 커팅 군생이에요. 백봉 커팅 군생 네 개, 일곱 개, 아홉 개, 열두 개 커팅 군생 열두 개고요. 오만 원입니다. 백봉 커팅 군생. 얘는 카페트 이렇게 빨간 빛이 나고요. 까라솔처럼 얼굴 밑에서 얼굴이 크고 나뭇가지로 이렇게 크는 아이들입니다. 카페트 만 사천 원입니다. 카페트 십육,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카페트 만 사천 원씩이고요. 스키네리. 스키네리도 이제 이렇게 잎장이, 어, 반짝반짝 하면서 라인이 빨갛게 물들 거예요. 스키네리 칠천 원씩입니다. 스키네리는 한 포트에 칠천 원씩. 희성 육천 원입니다. 희성도 사이즈 좋은 희성 육천 원씩 드립니다. 노숙하면서 비 다 맞고 애들이 아주 이뻐졌습니다. 아, 여기도 알비플로라 있는데요. 엄청 튼튼하고 좋죠? 엄청 싱싱하고 튼튼하고 애들이 색깔도 예쁘게 벌써 끝에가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알비플로라 만 원씩. 얘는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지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만 육천 원이에요.
백봉 이거 보세요. 엄청 크죠? 밖에서 노숙을 시켰더니만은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백봉. 우와, 이 얼굴이 엄청 컸습니다. 이렇게 대품으로 컸습니다. 지금 여기 밑에 보이진 않는데 보이네. 어, 자구도 달았다. 자구도 달았어요. 목대도 엄청 좋고요. 자구도 달았습니다. 백봉 자연군생이네요. 이렇게 색감도 아주 예쁘고 얼굴도 아주 큽니다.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거요 만 사천 원입니다. 백봉 만 사천 원이고요. 얜 킹 마이더스 육천 원이에요. 킹 마이더스 육천 원이에요. 요거는 애심인데요. 애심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놓고 봐야죠. 애심. 애심도 지름이랑 뭐 하면 보통 거의 한 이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애심 만 원입니다. 이거는 진짜 포장하면은 <laughs> 큰 상자 하나가 돼버리겠어요. 애심 만 원이고요. 얘는 티피랑 비슷한데요. 더 좀 이파리가 날렵한 느낌 있고 빨간 손톱도 예쁘고요. 자가로즈 육천 원입니다. 단품이에요. 이 아이들은 단품입니다. 그리고 어, 얘네는 피코 군생이에요. 피코 군생 삼만 원씩입니다. 얼굴이 엄청 많은 대품이죠. 노숙했더니 비 다 맞고 아주 열심히 잘 크고 있습니다. 피코 군생은 대품 삼만 원씩이고요. 얘는 원숭이 꼬리입니다. 원숭이 꼬리 만 오천 원이에요. 원숭이 꼬리가 여기서 지금 또 이제 농장에서 온 그 뒤부터 크는 표시가 나고 있습니다. 얘는 요 끝에서 여기가 잘렸었나 봐요. 상처가 있었나 봐요. 여기서 이제 새끼가 올라오고 있고요. 원숭이 꼬리도 꽃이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은 아이인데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죄송해요. 제가 또 원숭이마 꼬리를 제가 제 눈으로 보고 있었어요. 화면으로 보고 찍어야 되는데 찍사가 좀 부족해서 자꾸 실수를 합니다. 여긴 러블리 로즈고요. 러블리 로즈가요. 이렇게 이 두, 삼 두가 된 애도 있고요. 이렇게 이 두인 애도 있고요. 얼굴이 하나짜리 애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고요. 목대도 좋습니다. 이게 한 포트에 사천 원씩입니다. 러블리 로즈. 이제 어떤 분은 골라가셨는데 자구 다 필요 없대요. 큰 얼굴로만 예쁘게 하나 가득 심으신다고 스무 개를 골라갔습니다. 한 얼굴로 그냥 똑같이 예쁘게 심으신다고. 이게 자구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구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지금은 농장에서 키워온 거라 제가 정리를 다 못하고 그냥 내놨거든요.
네, 요 얼굴들을 모아서 모아서 심으시면 세 개 정도 심으시거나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심으시거나 그렇게 하면 얼굴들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러블리로즈 목대도 있고요. 한 포트에 사천 원씩입니다. 이거는 레티지아예요. 레티지아가 이렇게 자구가 조롱조롱 다 달려서 너무 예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늘어지게 키우셔도 되고요. 세워서 이렇게 키우셔도 됩니다. 레티지아 단품이에요. 칠천 원입니다. 레티지아도 지금 요거 하나 있습니다. 칠천 원이에요. 음, 이거는 제가 몰랐는데 독일 국화래요. 지지라고 합니다. 독일 국화. 꽃이 아주 천천히 피고 있습니다. 얘네는 뭐 꽃이 화려하게 피어서 너무 좋네요. 보기에도 좋네요. 얘네는 제주연화 바이솔 하나에 사천 원씩 드립니다. 제주연화 바이솔이 추워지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막 다 오그리고 있습니다. 오므리고 있습니다. 오므리기 시작했어요. 얘는 덕양갈매기 팔천 원입니다. 덕양갈매기 팔천 원. 얘는 장미월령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장, 아니요, 원종 엘레강스. 원종 엘레강스 만 오천 원입니다. 원종 엘레강스 만 오천 원. 이 쪼꼬미, 쪼꼬미도 아니에요. 그래도 녹색을 했더니 아주 예쁜 백봉이 됐는데요. 백봉 삼천 원씩이고요. 얘는 어글로우 바이솔 이천 원씩입니다. 어글로우 바이솔 이천 원씩이고요. 얘는 루비턴트, 빨간 꼭지점이 예쁜 루비턴트 사천 원씩 두 개, 네 개 있습니다. 루비턴트 네 개 있습니다. 멘도사, 멘도사 팔천 원 아이. 이렇게, 자, 멘도사 지름 얘도 한 십구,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멘도사 팔천 원입니다. 얘는 아도이데스, 아도데스, 아도데스 칠천 원에 드립니다. 아도데스 칠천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샬롯 군생입니다. 샬롯 군생. 이 아이는 오두래요. 샬롯 군생 오두 삼만 원이고요. 얘는 샬롯 사두 군생입니다. 사두 군생. 샬롯 삼만 원인데요. 이만 육천 원씩 드리겠습니다.
는 자태양, 자태양 만 이천 원씩이에요. 자태양 만 이천 원씩이고요. 음, 색깔이 너무 예쁘죠? 자태양 만 이천 원씩. 얘는 흑법사 철화, 흑법사 철화 이만 원입니다. 흑법사 철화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지름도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흑법사 철화 이만 원입니다. 아, 브라질리언은 다 팔고 요거 하나 남았네요. 브라질리언, 음, 요건 외국 바이솔 종류라고 할까요? 세덤 종류라고 할까요? 요 끝에서 아주 찐핑크 꽃이 예쁘게 피는 아이입니다. 늘어지게 키우셔도 되고요. 예, 브라질리언 사천 원입니다. 그다음에 자, 안에 들어가서 이제 소개시켜 드릴까? 여기 먼로 있습니다. 먼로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먼로고요. 대부분 다 자구들을 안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 이렇게 자구를 안고 있고요. 지금 노숙 중이에요. 예쁘게 크라고 노숙 중입니다. 먼로 대품 이만 사천 원입니다. 먼로 대품 이만 사천 원. 요거는 백봉 대품인데요. 요거는 우리 유튜브 회원님께서 사가신 건데요. 화분에 심어가지고 이제 백, 바깥에서 노숙하고 있습니다. 예쁘게 되라고. 이 아이는 블루엘프 만 원입니다. 블루엘프도 지름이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중대품 되죠? 음, 블루엘프 만 원입니다. 머니메이커금 이천 원, 정야 이천 원, 핑클루비 이천 원, 파랑새 이천 원, 올리비아 이천 원, 에그니원 이천 원, 신동 이천 원, 얘는 주안다니엘 이천 원, 요건 루비턴트 작은 아이 이천 원이래요. 그 다음에 요, 요것도 거미줄 바이솔 같은 건데요. 얘도 이천 원. 요거는 이 부 같아요. 이 부 이천 원. 얘도 바이솔 이천 원.
요거는 일본 연정, 연정 바이솔인데요. 연정 바이솔은 오천 원씩이에요. 연정 바이솔, 요거 세 포트 있는데요. 연정 바이솔은 오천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요미요미. 처음에 나왔을 땐 요미요미가 삼만 원 정도 됐죠? 지금 요미요미 칠천 원씩 드립니다. 창 종류고요. 요미요미 칠천 원씩 드립니다. 둥근잎 비치후리대 모두 군생, 커팅 군생이고요. 이만 원에 드립니다. 둥근잎 비치후리대 커팅 군생이고 이만 원에 드립니다. 얘는 레종이에요. 붉게 물드는 창 레종 만 원입니다. 레종 만 원. 나나후쿠미니 만 사천 원입니다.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나나후쿠미니 만 사천 원입니다. 예, 오늘 밖에 있는 애들 자 많이 보여드렸어요. 리파 이천 원, 푸미라 이천 원. 얘는 온슬로우 아닌데요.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천 원. 레티지아 이천 원. 블랙탑 바이솔 두 개 있고요. 이천 원. 얘네는 애심 이천 원씩입니다. 이거는 마돈나 라울 교배종입니다. 마돈나 라울 교배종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밖에 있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요. 얘는 로또 군생입니다. 로또 군생. 이십 센티미터 넘는 분에 들어있고요. 로또 군생은 십육만 원인데 십삼만 원에 드려봅니다. 제가 이리로 들어봐야겠네요. 로또 군생은 지름이 이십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몽슈슈 삼두, 몽슈슈 삼두 삼만 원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몽슈슈 삼두 아이 밖에서 노숙해서 아주 짱짱하고 예쁩니다. 이만 오천 원 드려봅니다. 여기 있는 나나후쿠미니 만 이천 원씩입니다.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나나후쿠미니 만 이천 원씩이고요. 얘는 앙코르 사만 원 아이입니다. 앙코르 사만 원 아이입니다. 지름이 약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앙코르 사만 원 아이입니다.
얘는 동백, 동백이라고 하던데요. 동백이 창 종류고 이렇게 군생입니다. 동백이 얘도 색깔이 은은한 그런 빨강 종류? 어, 이런 색깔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동백이 사만 원입니다. 밖에서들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저거는 블랙 캐시미어인데 꽤나 대품이죠. 어, 가까이 갈 수가 없어서 찍을 수가 없어요. 물건을 자꾸만 밖에다 늘어놓으니까는 제가 발 들여놓을 틈도 막 없어질라 그래요. 막 자꾸만 <laughs> 늘어지는데, 예, 곧 겨울 준비도 해야 되고, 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일창 주세요. 그러면 선물도 잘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브라질리언을 이렇게 거리 대 거리 화분에다가 이렇게 늘어지게 키워도 예뻐요. 브라질리언, 어, 러브 하와이. 올해는 꽃을 안 보여줄 것 같아요. 러브 하와이 다른 분들은 꽃을 보여주던데 올해는 꽃을 안 보여줄 것 같아요. 내년에 꽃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날씨 좋은 오늘인데요. 기분 좋게 오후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찍어 올릴게요. 시간 나는 대로. 감사합니다.